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길잡이 별길잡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저평가된 신챔 브라이어의 해답을 가지고 왔습니다. 현재 브라이어의 승률은 40% 아래로 처참하단 말로도 부족합니다만 이는 아이템 빌드와 방향성에 큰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올바른 방향성을 잡기 위해 일단 브라이어의 스킬을 뜯어보죠. 이해가 편한 순서대로 보겠습니다. 패시브, 진홍빛 저주, 평타와 스킬이 최대 9stack 출혈 피해를 주고 평소엔 출혈의 25%만 회복하지만 대상이 죽으면 남은 출혈의 100%를 회복합니다. 소생 룬처럼 잃은 체력 비례 50%까지 모든 회복 증가가 있습니다. W 스킬, 핏빛 광분, 사용한 방향으로 벽 넘기가 가능한 도약을 하고 공이속 버프를 받고 조작이 불가능해져 주변에 가까운 적을 자동으로 타겟팅해 공격합니다. 평타는 광역 피해를 주며 주변에 은신이 아닌 챔피언이 감지되면 자동으로 시야가 확보돼 추격하며 챔피언이 최우선입니다. 한 번 더 재사용하면 식욕 폭발로 기본 공격이 강화돼 잃은 체력 비례 피해를 입히고 그 피해의 일부를 회복합니다. 정글몹과 미니언의 추가 피해가 있어 피흡이 더 강합니다. 두 번 모두 평캔이 되어 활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Q 스킬, 짜릿한 돌격, 벽이 넘어지는 돌진과 스턴, 반각, 특히 광분의 대상 지정을 바꾸는 효과가 있어 미니언, 정글몹 등을 대상으로 Q를 쓰면 더 이상 챔피언을 우선 타겟하지 않습니다. 미니언 피흡이나 강타 싸움을 해야 하는데 챔피언을 따라가는 일을 없애주죠. 단, 미니언이나 정글몹을 다 처리 후에는 챔피언을 타겟해서 따라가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 챔피언끼리는 해당 사항이 없어 일단 Q로 가까워진 적을 치지만 다른 적이 가까워지면 바로 옮겨갑니다. R 스킬, 불가항력적 죽음, 준 글로벌 범위의 혈석을 날려 맞은 적을 대상으로 날아가 대상을 제외한 적에게 공포를 주고 기존 광분의 방마저와 피흡, 추가 이속을 얻는 강화 광분 상태가 되어 대상을 끝까지 추격합니다. Q스킬로 대상을 바꿀 수 없습니다. 궁극기 소리가 상대에게도 들려 너무 뻔하게 쓰면 상대가 피하고 밴시나 스펠 쉴드 등에 막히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궁극기 도중 모대궁, 유미 탑승 등으로 적이 사라지면 가까운 적에게 궁 대상이 옮겨갑니다. E 스킬, 오싹한 비명, 모든 핏빛 광분 상태에서 벗어나고 1초간 체력을 최대 체력 퍼센트로 회복하고 입는 피해가 40% 감소합니다. 그 후 충전할수록 강해지는 공격을 하는데 맞은 적은 둔화되며 마지막까지 충전되면 적을 날려보내고 벽에 충돌하면 기절과 추가 피해를 줍니다. 상태 이상이 끊기지 않기 때문에 CC를 잘 흡수하는 플레이가 중요합니다. 패시브 때문에 빨피일 때 켤수록 좋습니다. 브라이어는 광분이 끝나면 딜이 없기 때문에 이 스킬은 절대 딜 스킬이 아닙니다. 가장 짧게 끊었으면 딜이 없는 수준, 1렙 딜이 무려 8밖에 안 됩니다. 풀 충전해도 85로 벽궁 없이는 광분 없는 평타보다도 약합니다. 벽궁은 굉장히 강하지만 확실한 상황이라고 해도 광분이 끊겨서 이후 딜이 없어 패배하거나 추가 광분이 있더라도 상대가 적들 한가운데나 타워 안으로 도망쳐버리면 광분을 끊을 수단이 없어서 허무하게 죽는 경우가 흔하며 확실하다고 생각해도 너무 느려서 상대가 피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 스킬은 내가 당장 안 누르면 죽거나 계속 싸우면 질 것 같아 더 이상 싸우거나 따라가기 싫을 때만 써주세요. 스킬은 RWQE 마스터합니다. 추가 스킬 활용은 W의 평캔이 중요한데요. 딜교시의 콤보는 Q평 W평 W평이 때릴 것 때리고 상대를 밀어버려서 일방적 딜교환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상대가 이속이 빠르면 이를 피해버릴 수 있는데 이렇게 뒤를 잡히면 정말 위험해집니다. 이럴 때는 평 W 평 W 평 QE나 W 평 평 W 평 QE로 QE를 연계해 확실히 밀어내는 게 좋습니다. 이때 이역각을 활용하면 벽궁까지 노릴 수 있고 W 아주 가까이 붙었다면 QE로 포탑 배달도 가능합니다. W평 캔은 제자리에 쓰는 게 빠르고 좋습니다. WE 바로 써도 W평 다 안 씹히니 빠르게 써줍니다. 근데 너무 빨리 쓰면 W 모션 때문에 E가 안 나갈 수도 있어요. 오래 싸울 때는 Q평 W평 이후 쭉 때리다가 막타일 때 평 W 아니면 W 끝나기 전에 평 W로 끊어주면 됩니다. 상대가 강화 W를 막을 스킬이 있다면 W 쓰고 교전 중 Q평 W, 상대방이 강화 W에 반응을 못하게 됩니다. WE 벽 넘어 도주, E가 없으면 기껏 넘어도 바로 돌아갑니다. 그래도 잠깐 쿨 타임은 벌 수 있어서 그냥 넘을 때도 있어요. ER, E로 밀쳐서 airborne을 걸고 확실히 궁극기를 맞춥니다. 생각보다 airborne 시간이 길어서 점멸이 아니면 확실히 맞습니다. 이를 피하려고 상대가 이동기도 빠지기 때문에 이동기를 빼고 맞추기도 좋아요. QER로 연계할 수도 있습니다. 궁극기 준비 동작이 너무 길다 보니 중간에 쓰면 샌드백이 되고 마는데요. ER을 쓰면 안전하게 궁극기 버프를 받고 싸울 수 있습니다. 궁 맞춘 후의 콤보는 날아가서 평 Q평 W평 이러면 W쿨도 빠르게 돌려서 우겨넣은 뒤 빠른 다음 W쿨까지 볼 수 있지만 이동기를 다 날려버린다는 문제가 있죠. W는 중요한 벽넘기 수단이기 때문에 상대 도주기와 지형, 케어에 따라 적절한 스킬 배분이 중요합니다. 그렇다고 너무 늦게 쓰면 다음 W가 늦어지기 때문에 이 부분을 충분히 고려해야 합니다. 궁극기 대상이 금방 죽는다면 W를 아끼고 죽인 후 W로 광분을 이어갈 수도 있습니다. W를 바로 썼다면 광분이 꺼져서 늘어졌겠죠? 자, 이제 필요한 능력치를 정리해봅시다. 가장 먼저 공격력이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스킬이 AD 계수고 공속 강화가 있기 때문에 공격력만 높아도 활용도가 높죠. 궁극기의 방마저도 공격력 계수고 피흡도 마찬가지로 공격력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 중요한 건 체력입니다. 이 스킬 최대 체력 비례 회복이 정말 좋고 퍼센트 피해 감소, 궁극기로 방마저도 활용해주기 위해선 깡체력이 더욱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평타 강화입니다. W 스킬로 자체 공속이 빠르기 때문에 많이 때리면 강력한 평타 강화 능력을 갖추는 게 좋죠. 많은 분들이 모랑을 주목하는 이유기도 하죠. 그리고 은근히 스킬 가속이 중요합니다. QW E 전부 유기적으로 사용되는 스킬이라 가속으로 jungling 도는 쾌적함마저 달라져요. 라인에서도 딜교 사이클이 쾌적해집니다. 그래서 쿨 타임이 긴 초반, 첫 아이템의 스킬 가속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다음은 별로인 능력치를 알아봅시다. 가장 먼저 공격속도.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데 공속은 높을수록 별로입니다. 적당한 공속이 좋고 해당 공속은 이미 광분, 치속으로 충분히 채웠습니다.
워이, 마이는 공속이 좋은데.
라고 하실 수 있는데 그 챔피언들은 자체적으로 평타 강화가 있기 때문에 공속을 올리는 게 좋은 겁니다. 그런데 브라이어는 기본 평타 강화 없이 깡공격이라 추가 공속이 효율이 안 좋습니다. 두 번째, 피흡. 피흡은 없으면 컨디션 복구가 안 되기 때문에 컨디션 복구가 가능한 정도의 피흡만 있으면 됩니다. 치감이 있으면 바로 반토막나니 너무 높을 필요도 없죠. 그런데 이미 브라이어는 W와 R의 피흡이 있기 때문에 추가 피흡은 역시 효율이 안 좋습니다. 세 번째, 마법 피해. Q스킬로 방어력을 감소시켰는데 마법 피해를 입히는 건 효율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AP템과 마법사의 최후의 효율이 별로입니다. 여기서 현재 브라이어 승률의 범인이 나옵니다. 정말 효율이 별로인 공속과 피흡을 모아둔 모랑을 올리기 때문에 현재 브라이어가 진짜 안 좋은 거예요. 거기에 더해 많은 분들이 브라이어를 딜러와 bruiser 사이로 해석을 하고 있는데 이러면 챔프의 구조적인 문제가 부각됩니다. 바로 포커싱이죠. 근접 챔피언은 딜템을 올릴수록 탱커를 때리는 동안 딜러에게 녹아버려서 앞라인이 안 되죠. 그래서 무조건 상대 딜러를 때려야 하는데 돌입기가 나쁘진 않지만 궁쓴 렝가 마냥 확정적인 것도 아니고 광분 때문에 그냥 딜러가 도망가고 상대 탱커가 가까워지기만 해도 뒤에 딜러를 때릴 방법이 없어요. 도주기도 없어서 그냥 그 자리에서 허무하게 죽습니다. 궁극기로 무조건 상대 딜러를 맞춰야 하는데 논타겟이라 정말 어렵죠. 물론 어떻게든 실력으로 해내면 되겠지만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브라이어는 bruiser와 탱커 사이로 해석을 해야 합니다. 체급을 맞추고 궁극기 버프까지 얻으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스펙 괴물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그냥 대놓고 상대 탱커한테 궁을 맞춰도 상대의 딜을 버티면서 상대 탱커를 반각 넣고 먼저 죽일 수 있어서 이 포커싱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거기에 상대 딜러를 맞췄을 때 방해를 몸으로 뚫고 죽이기도 더 쉽죠. 즉 브라이어는 공격력과 체력 위주로 올리면서 궁극기가 상시 유지는 아니니 그 부분의 방마저를 신경 써주면 됩니다. 브라이어가 쓰기 좋은 아이템을 쭉 둘러보면 신발은 헤르메스가 거의 고정, 광분 동안 QW 제외 무빙이 없어서 온갖 CC를 몸으로 때워야 하고 강인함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물론 상대 CC가 전혀 없다면 판금이 좋겠죠. 공격력 체력 아이템은 전부 좋습니다. 그 중에서도 스테락은 진입 시 탱킹으로 필수적이고 칠흑은 Q와 합쳐 50% 반각, 거기에 출혈로 한 대만 스쳐도 반각기 최대로 적용되고 이속도 끝까지 얻습니다. 이속과 가속도 정말 중요하죠. 거대한 히드라도 핵심적입니다. 유일하게 공속이 없는 평타 강화템이기 때문이죠. 거기에 쌓인 체력을 공격력으로 전환해 더욱 좋습니다. 또 정령을 빼놓을 수 없죠. 체력과 허전함 마저를 채우고 패시브의 소생까지 더해 회복 증가 효과가 엄청납니다. 마지막 신화 자리에는 방어력을 주는 얼건이 들어갑니다. 슬로우 방어력, 체력 빼놓을 게 없죠. 이게 이상적인 풀템 구성인데 순서를 정해보죠. 얼건과 정령은 2코어 안에 올리면 딜 로스가 심각하니 제외. 거드라, 스테락은 가속이 없고 체력과 레벨이 높아야 효율이 나오니 제외.
즉 선템은 칠흑입니다. 이후 신발 업글하고 한타 단계가 오니 스테락, 다음 조끼 우선으로 얼건을 올려서 헤르메스 플러스 얼건으로 방마저를 채웁니다. 이후 상황 봐서 정령, 거드라를 올리면 끝입니다. 불클, 헤르메스, 스테락, 얼건, 정령 플러스 거드라. 이렇게 완성이죠. 초중후반 밸런스가 가장 완벽한 최적의 빌드입니다. 풀템일 땐 신발 팔고 가고일 사용합니다. W와 R 이속과 유체화로 노신발이 어느 정도 커버가 됩니다. 그런데 1, 2코어가 3100골, 3000골로 저렴하고 빨리 나와서 물론 좋긴 하지만 그래도 1코어 신화템의 강력한 액티브에 비하면 초반 value는 떨어집니다. 그래서 초반에 좀 더 힘을 주면 선혈이나 발분, 헤르메스, 칠흑 플러스 스테락, 정령 플러스 가갑이나 중무 이렇게 올릴 수 있어요. 패시브의 일체 회복량 증가로 선혈이 더 강한 편입니다. 2, 3코어, 4, 5코어 순서는 상황 봐서 맞춰주세요. 이 빌드는 초반이 더 강하고 중후반은 더 약합니다. 방어력의 확보 시간이 밀리며 거드라 자리도 없고 선혈은 못 피흡, 발분은 공속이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이죠. 대신 패시브 회복량 증가, 효율이 좋은 중무를 올릴 수 있으며 1코어의 이득을 보는 만큼 더 메리트 있는 빌드입니다. 1코어 칠흑의 효율, 즉 상대가 방어력을 빨리 갖추는 조합인지 아닌지로 템트리를 결정하셔도 좋습니다. 여기서 1코어 때 더 강하게 집공 플러스 월식을 쓰는 방법도 있습니다. 엄청난 반각계 추가 퍼센트, 고정 방광까지 주기 때문에 폭딜이 무시무시해집니다. 이후엔 헤르메스, 체력이 부족하니 칠흑, 스테락, 이후 똑같이 정령 가갑이나 중무 올리시면 됩니다. 이러면 1코어 때 더욱 강해지지만 그만큼 더 물몸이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신경 써주셔야 합니다. 룬은 이렇게 고정, 취향, 상황에 따라 치속 빌드나 집공 월식을 사용합니다. 스펠은 유체화 고정의 강타나 순간이동, 탑이면 궁극기 합류 믿고 점화도 좋습니다. 정글은 이끼쿵쿵이 노물약 스타트, 탑은 수학의 낫이나 도란검 스타트합니다. 운영법은 간단합니다. 1렙 싸움은 센 편이긴 하지만 빠꾸가 없으므로 1kill은 무조건 먹히게 됩니다. 손해볼 여지도 크니 굳이 인베 들어가진 않습니다. 상대 들어오는 걸 2로 받아칠 경우 칼부 스타트를 하시면 됩니다. 최대한 성장 우선으로 상대 정글을 피해 풀캠을 돌립니다. 잘 돌리면 노리시 3분 15초 내외로 도는데 유튜브에 BRIAR CLEAR 영어로 검색하시면 어떻게 도는지 잘 나옵니다. 제가 찍으려고 했는데 저거보다 빨리 먹을 수가 없더라고요. 정글을 먹는 것을 우선시하면서 갱킹을 노려줍니다. Q targeting stun으로 먼저 걸어서 아군이 호응하는 게 좋습니다. 강인함이 없는 적을 QE로 배달해버리면 적의 점멸을 빼거나 점멸이 없다면 킬로 연결하기 쉽습니다. 3에서 5렙 교전 강하긴 한데 막 들어가도 이길 정도는 아니니 신중하게 해주세요. 6렙부터는 어차피 궁합류가 가능하기 때문에 계속 성장 위주로 하면서 합류각 봐주시면 됩니다. 궁극기는 한타보다는 따로 있는 적을 노려주는 게 더 좋으며 한타 때는 당연히 딜러한테 맞추면 좋겠지만 탱커를 맞춰도 문제는 없습니다. 단지 아군이 멀 때 너무 빨려 들어가지 않게 주의해야 합니다. 정글로도 좋지만 탑으로도 좋습니다. 라인 유지력 무한, 푸시도 빠르고 카정도 빠릅니다. 사기적인 접근기로 원거리는 다 잡아먹으며 Q평 W평 W평이 무한 이기적인 딜교로 대응 수단이 없는 적은 그냥 씹어먹고 궁극기의 기동력은 말도 안 되죠. 라인전 중에 정글 커버, 미드 로밍, 강가로 내려오면 용싸움 합류도 되고 궁극기로 라인 복귀, 상대 스플릿 대응도 되죠. 단점이 없는 건 아닙니다. 상대가 이를 무시할 수단이 있다면 라인전이 급 약해지며 월식은 성장을 못하면 물몸이라 더욱 잉여해질 위험이 있죠. 집공이 필수기에 선칠흑으로 탱킹은 똑같이 갈 수 있지만 후반 갈수록 치속에 비해 아쉬움이 큽니다. 또 상대 미드의 도주기도 중요합니다. 야스오, 르블랑 같은 게 상대면 궁극기 로밍이 사실상 어렵기 때문이죠. 때문에 탑으로 사용하신다면 후픽을 권장드립니다. 대신 한번 크기 시작하면 궁 합류를 믿고 동선 낭비 없는 무한 성장을 하며 교전도 다 챙길 수 있기 때문에 그야말로 말도 안 되는 챔피언이 되어버립니다. 브라이어 정말 재미있고 조건만 갖추어지면 정말 강한 포텐을 가진 챔피언이기 때문에 이 영상 보시고 꼭 브라이어를 해보시길 바라면서 여기까지 여러분들의 길잡이 별길잡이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